제가 이거에 대한 얘기를 살롱 드립이라는 데 나가고 정확하게 했습니다.
<laughs> 예.
그 고영배, 권정열 두 사람 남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데리고 보는 사람들이라고.
나나지 마.
심나하지 마. 아니 누구 맘대로 월요일로 바꾼 거야?
아, 깜짝아. <laughs>
왜 월요일에 하는 거야?
나 진짜 내일인 줄 알았어.
전 사실 알고 있었어요.
근데 왜 늦어?
네?
왜 늦어?
저한테 뭐라 하신 거예요?
그래.
적어도 늦게 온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야, 나는 내일인 줄 알았지만 넌 오늘인 줄 알고 늦었잖아.
근데 이거 사실은 이거는 요일 바꿔서 그래.
그래.
왜냐면 나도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왜 바꿔? 화요일 되면 우리도 긴장을 싹 한다고.
아예 다르지. 아예 달라.
그럼 화요일은 아침 한 9시부터 아 잠깐만 오늘 심란이지? 가만 있어봐. 세수를 너무 일찍 하면 저녁에 또 씻어야 되니까 좀 천천히 씻어야지.
그런 요인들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 바이오 리듬이 만들어진다니까?
그럼
근데 그 리듬이 나한테 오늘 없는 거야.
너도 미안하다고 하지 마.
안 미안해. 전혀 안 미안해.
아까 전 상황 말씀드릴게요. 8시 40분입니다. 밥 먹다 <laughs> 여보세요? 네 형. 통화돼? 가고 있냐? 어디를요? 10RAN NIGHT. 오늘이요? 오늘인데? 아, 예, 형 빨리 말씀해 주세요. 끊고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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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! 하고 오, 새 옷! 샥 이거 <laughs> 나왔거든요. 나왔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하고 왔더니 정렬이가 저한테 한마디 하는 거예요. 자기가 본 패션 유튜브에 검은 신발에는 어두운 양말을 신으라 했다고. 이거예요.
나 잘 모르고 한 소리긴 해.
이거예요. 이거 지금 완전 난리나. 여기에 검은 양말 신잖아? 그냥 평범스?
아 그래?
평범스. 여기 흰 양말 딱 신는 순간 어? 뭐지? 인플루언서인가? 이런 느낌. 나는 사실상 아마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. 제가 의자 위에까지 올라갔을 때 사실상 석고대죄였다는 것을 <laughs> 잘못을 뉘우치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거야.
머리를 박은 거죠.
거의.
저도 올라가라고요? 뭐 올라가 못 올라가.
<laughs> 죄송합니다 여러분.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. <laughs>
아
예, 미안하게 됐습니다.
사과하는 거예요 그냥. 정말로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몰랐어요 저는.
앞으로 안 늦으면 되잖음. 나 영배님 허벅지 초면인 듯. 갑자기 나 수줍어졌어.
뭐야 왜 설레라고 하신 거는 어떤 포인트일까요?
어? 나 이거 앞으로도 더 짧게 입어야 되나? <laughs>
저 말은 무슨 말일까요? 주제님 요즘 좀 좋으시던데요? 뭐가 좋다는 걸까?
폼?
에이, 그거 온 국민이 다 아는 건데 설마 그 얘기일까?
진짜 간만에 한번. 불과 3년 전만 해도 옷 얘기 나오고 이러면 그냥 전화 걸어버리곤 했었잖아요.
네.
간만에 전화 한번 걸어볼까요? 얼마나 떠서 얼마나 빨리.
그러게 너무 뜨지 않았어요?
일단 안 받지 않을까? 한번 해볼까?
안 받겠죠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.
그래도 이건 안 바꿨다. 원래 더 스타면 이거 넘어갈 때 스타가 전화 받지 않아.
<laughs> 아, 그 서비스가 있지?
다르잖아요. 네, 그거 다르잖아요.
아, 그걸 안 했네.
네, 셀럽 서비스가 따로 있어가지고.
어? 아, 전화 왔습니다. 지금 심란한 밤 하고 있는데 혹시 연결되니? 주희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이코패스 아니시죠?
<laughs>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심란한 밤 우리 청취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
야, 갑자기 너무 그냥 안부가 궁금하기도 하고.
네.
근데 왜 전화하려고 그랬지?
아,
네 양말.
아,
에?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 둘이 사소한 언쟁이 하나 있었어요.
왜 전화하려 그랬지? 뭐지? 네.
제가 오늘 뭘 입고 신고 왔는데 정렬이가 그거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하나 좀 여쭤보려고요. 제가 어떻게 입고 왔냐면요, 그 조금 짧은 반바지를 입고 흰색 양말, 그냥 무난한 거, 무난한 흰색 양말에 검은색 리복 클럽 C를 신었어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네네. 아, C85.
우지 씨 좋아하는 꽉끈 살짝 들어갔고요.
네.
사이즈 한 반업 들어갔습니다.
아, 네네네. 아, 네네.
이렇게 했을 때 정렬이가 어? 흰 양말이 맞냐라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최신 트렌드는 흰 양말이다라고 주장을 한 바가 좀 있거든요.
하하. 요거는 제가 제 취향대로 좀 꼬집어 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 제가 먼저 궁금한 거는 반바지의 기장이거든요.
알려주세요, 알려주세요.
좀 짧아요. 햄스트링 보여요, 햄스트링.
보일 듯 말 듯 했나요? 햄스트링까지 보이나요? 제 지론은 제 개인적인 흰색 양말은 맞아요.
네. 어?
근데 로퍼류의 흰색 양말을 신는 거는 저기 뭐 유럽이나 뭐 이런 스트리트 패션 쪽에서 많이 퍼져 있는 검정색 운동화다.
맞아, 맞아.
그럼 저는 이제 정열이 형 쪽으로.
근데 제가 괜히 그러는 건 아니고 그저께는 로퍼를 신었어요.
네.
흰색 양말. <laughs> 진짜로. 아니 진짜 내 사진도 있거든요.
아, 하필이면
내 인스타 가봐. 세 번째인가 사진에 있어. 나 그렇게 원래 했었다.
예.
근데 보니까 로퍼는 조금 이제
예. 예.
불편하기도 하고 그게 좀 옛날에서 사이즈가 좀 작아요. 그래갖고 검은 운동화 중에도 제일 좀 날렵하고 구두 느낌이 나는 리복 클럽 C85를 선택했다는 걸 가산점 혹시 없을까요? 제가 검은색 포스를 신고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.
그게 이제 무슨 느낌?
우지야, 근데 제보할 게 또 있어요.
예. 뭔가요?
양말 소재가 너무 얇아요.
아, 나일론 얇은 거 쿠팡에서 10켤레 16,000원?
네.
아, 아니에요.
진짜 완전 그 느낌이에요.
그거 아니에요.
완전 그 느낌.
뭐, 브랜드는 모르지만 브랜드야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사실 제가 쿠팡에서 10켤레 16,000원짜리 신거든요.
아, 나 그거다.
<laughs>
<laughs> 아, 맞다, 맞다.
빠른데?
알겠습니다. 우재 씨,
네.
여전히 음악 사랑하시죠?
<laughs> 왜 음악 프로인 척 하시죠?
<laughs> 아무튼 조만간에 음악 얘기하러 한번 또 들려주세요.
네.
네.
맞아 맞아.
아, 그래요, 형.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안 부르시는 거예요?
모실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아니 뭐 전화했던 스케줄이 2년 전부터 잡으라고 하니까 우리가 26년도 일을 어떻게 알아요?
나 무슨
제가 이거에 대한 얘기를 살롱 드립이라는 데 나가고 정확하게 했습니다.
<laughs> 예.
그 고영배, 권정열 두 사람 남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뱉고 보는 사람들이라고. 거기서도 이상한 말 뱉고 갔더만.
아,
어차피 이거 밤에 하는 거 아닙니까? 심란한 밤이.
그렇지.
네, 밤에는 뭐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불러주십시오.
어! 오케이 오케이. 우재야 고마워.
잘 자.
고생했어. 안녕.
네, 네.
근데 정말
얘는 이러면 안 되는데. 사람은 다 변해요. 변했을 거예요.
변했겠지.
네. 근데 지금 노력하는 거잖아요. 전 이 노력이 싫어요.
안 변한 척. 아,
고영배 정도, 권정열 정도의 사람이 전화가 오면 일단 안 받고 큰일 안 할 거야?
그치.
주우재?
그러게.
네. 국민 MC 안 될 거야?
맞네.
이러다 말 거냐고.
형이 흰 양말 딱 신는 순간, 어? 뭐지?
조금 실망스럽네요.
인플루언서인가? 이런 느낌.
고맙기도 하고.
저는 원래 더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물어뜯어야 되는데 로퍼 신을 걸 하는 생각에 지금 약간 지금 머리가 복잡해요.
네. <laughs> 아, 저 사실 근데 진짜 모르고 <laughs> 저는 진짜 모르고 정말 오기 직전에 봤던 유튜브 쇼츠에 이 내용이 있었다니까요.
아씨, 로퍼 신을 걸. 나 그저께 신었거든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얘기한 거예요. 전 몰라요, 저는.
아, 까비.
이제 뺄 겁니다. 빠집니다, 이제.
아, 진짜 실망이야.
기대하세요. 왜?
단톡방 새로 다시 파가지고 형님들 전화 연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 나간다.
아, 지독해. <laughs> 나가 나가 나가.
나 나갈 거야.
우리 나가자. 그냥 둘 다 나가자.
아, 근데 얘 또 모를 거 아니야, 상황.
아, 그래. 안 보고 있을 테니까.
또 섭섭하면 어떡해.
이제
지금 방송 보면서 지금 일부러 언급되려고 하는 건가?
당연하지.
주말 예능하는 사람이에요.
아, 확실히 보고 있어요.
만약에
심란한 밤 10년 가자 이렇게. <laughs> MBC 멘트를 날리고 있어요. 근데 봐봐, 사람들은 우재 씨 키만큼 마음도 크구나.
지금 빠질까요, 우리?
아, 너무 열받습니다. 겸손의 아이콘.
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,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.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.